김건희 여사와 삼부토건을 둘러싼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특검팀의 첫 강제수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. 민중기 특검팀은 어제부터 삼부토건 본사 등 관련 장소 18곳에 대한 대대적인 압수수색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압수수색은 특검팀이 본격 수사에 착수한 첫 강제 조치로 사건의 실체 규명을 위한 핵심 단계로 분석됩니다. 특검팀은 주가 조작 가담 정황을 확인하기 위해 관련자들의 휴대전화와 컴퓨터 등 주요 증거 확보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의혹의 시작은 김 여사 계좌를 관리한 이종호 씨가 삼부토건 주가 급등과 관련한 대화방 내용을 언급한 부분에서 비롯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논의를 위해 방문 중이던 시기와 맞물려 주가 조작 의혹이 증폭되었습니다. 사건의 핵심은 김건희 여사의 가담 여부에 쏠리고 있으며 특검팀은 다각도의 증거 및 진술을 분석 중으로 밝혔습니다. 금융위원회 증권선물위원회는 경영진만 고발하며 김건희 여사는 고발 대상에서 제외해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한편 원희룡 전 장관 역시 고발 대상에서 제외됐으며 특검팀의 향후 행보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